강렬한 오류 데이터의 오염이 이 문 뒤에서 느껴져요. 저도 함께하겠지만 조심하셔야 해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입력.
함께하죠. 나타나라.
로프를 사용하세요.
핫! 모든 악을 없애소서. 제가 앞장설게요. 일순의 경칩. 핫! 핫! 나타나라.
처리할게요. 입력. 새롭게 탄생하리.
이제 끝낼 시간이야. 흣! 흣! 봐줄 별거 아니야.
일심동체. 나타나라. 끝내겠어요. 핫! 유령의 광휘. 핫! 빠르게.
여기에요. 멸망의 별이 바로 앞에 있어요. 그 피아노로 조율을 해야 돼요. 조심하세요. 이곳은 증오로 가득 차 있어요.
제가 앞장설게요. 나타나라. 비밀의 섬광. 앗! 별빛의 광채. 만개! 핫! 아, 조심하세요. 햇빛의 선물! 만발하라!
처리할게요. 은하의 조율. 입력.
떨어지지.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핫!
신속하게.
일심동체. 나타나라. 응답하라. 평화의 세상이여. 핫. 아. 앗. 악의 파멸.
처리할게요. 입력. 자, 굴복하지 않아.
썰어주지. 똑똑히 봐줘. 별거 아니야. 현사, 커튼콜이야.
헛. 함께하죠. 나타나라.
프로그램 복사 완료. 핵심 주입 대기 중. 목표 최고 관리자.
조금만 더 꽉 잡으세요.
집행 개시. 최고 권한 정책.
안 돼. 가세요! 아니요. 당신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선 안 돼요. 이번 이야기는 부디 다음에 들려주시길. 안녕히.
예비 방안 활성.
당신도 여기에 오셨군요. 여기서 다시 만날 줄은 몰랐어요. 여긴 테티스 시스템 제일 깊은 곳이자 우리 둘만의 해안이에요. 저는 이곳의 별하늘이 정말 좋아요. 먼 옛날, 당신은 솔라리스의 데이터를 무별이라 정의했고, 이 별하늘에서는 비명뿐만이 아니라 인류 역시 반짝여야 한다고 했어요.
제가 이 별하늘을 관측할 때마다 항상 인간 세상을 떠돌며 반짝이는 별이 하나 있었어요. 그 별만 보면 비명으로 가득 찼던 제 마음도 더없이 평온하고 따뜻해졌죠. 그 별이 이젠 제 앞에 있게 됐네요. 과거에 저는 줄곧 검은 해안을 지키고 테티스 시스템의 지시를 충실하게 이행하는 것이 제 책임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당신은 그렇지 않았어요. 당신은 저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바깥 세상에 대해, 당신 자신에 대해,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에 대해. 아직도 기억나요. 우리가 리나시타를 지나면서 본 데이지와 제비꽃이 아름다웠던 작은 꽃의 바다가. 그때 제 머릿속에 알 수 없는 감정이 생겨났어요. 지금 기억을 더듬어 보면 그 감정은 아마도 행복이었던 것 같아요. 제 책임은 검은 해안을 보호하는 것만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해주셨죠. 당신이 해야 할 일은 검은 해안을 넘어 너무나도 많아요. 돌아가시면 이 별에서 당신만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이어가세요. 잊으셨어요? 저는 소노라의 창조물이자 도구예요. 그리고 소노라는 영원히 사라지지 않아요. 그저 잠시 이별할 뿐이에요. 테티스 시스템에는 감정을 느낄 수 있는 핵심이 있어야 해요. 비명 데이터가 핵심이 되지 않는다면 누군가는 반드시 그 빈자리를 채워야 해요. 하지만 이런 짐을 귀허항시의 희생자나 당신이 짊어지게 할 수는 없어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지만 당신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서는 안 돼요. 약속했잖아요. 누구도 상처받거나 떠나지 않게 하기로.
정말, 정말 죄송해요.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저 혼자면 다 괜찮아질 거예요. 당신이 이 해안에 온 것만으로도 전 너무, 너무나 행복해요. 당신이 어디에 가든, 황룡이든 리나시타든 세상의 끝이든 검은 해안은 언제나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저는 이 해안에서 방랑하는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이런 감정을 사랑이라고 하는 걸까요? 그럼 안녕히.